이천십이 년 오월 십오일 미국 알라바마주의 작은 마을에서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트레이시는 전 남편 헌터를 향해 총을 쐈고 그는 그 자리에서 사망했어요. 트레이시는 왜 그에게 총을 쏘게 된 걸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닙니다. 트레이시는 그날 헌터를 만나기 위해 그곳에 간 게 아니었어요. 트레이시는 일을 하러 가던 중 헌터를 우연히 보게 되었고 그의 사진을 찍어 증거로 남기려 했습니다. 이유는 둘 사이의 소송 때문이었는데요. 헌터가 지원금을 끊었고 그 때문에 트레이시는 그가 일하고 있음을 증명해야 했어요. 하지만 상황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트레이시가 차에서 내리자 헌터는 손가락 욕을 하며 다가왔어요. 그 순간 트레이시는 공포에 휩싸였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총을 꺼내 발사했습니다. 헌터는 과연 단순한 피해자일까요? 그는 트레이시에게 성폭행과 폭력, 협박을 가한 사람이었어요. 트레이시는 왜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항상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가 나를 죽이겠다고 했으니까요. 이 말은 그녀가 얼마나 큰 공포 속에서 살았는지 보여줍니다. 트레이시가 정말 자신을 지키기 위해 헌터를 쏜 걸까요? 아니면 억눌린 감정이 터져나온 걸까요? 분명한 건 그날의 총성은 우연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녀의 깊은 공포와 절망이 방아쇠를 당기게 만든 거예요. 그러나 법정에서는 이러한 이야기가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헌터의 과거와 트레이시의 고통은 배심원들에게 충분히 전달되지 않았고 결국 트레이시는 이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녀는 법정을 나가며 이건 공평하지 않아요. 누군가는 가정폭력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트레이시, 과연 그녀는 피해자일까요? 가해자일까요? 트레이시와 헌터의 이야기는 처음엔 아름다웠어요. 그들은 친구의 파티에서 처음 만났고 빠르게 사랑에 빠졌죠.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했고 결혼식 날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커플처럼 보였습니다. 트레이시는 헌터와 함께하는 삶에 설렜고 모든 게 완벽했죠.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결혼 생활이 시작되면서 헌터는 점점 예민해졌고 트레이시는 그의 변화를 이해하려 했지만 점점 힘들어졌어요. 헌터의 예민함은 점차 폭력으로 변했고 처음엔 말다툼이었지만 금세 신체적 폭력으로 이어졌습니다. 트레이시는 헌터가 돌아오길 바라며 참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가끔 트레이시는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렸어요. 하지만 매번 헌터의 폭력이 반복될 때마다 그 기억들은 희미해졌고 헌터는 더 이상 그녀가 사랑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트레이시는 헌터가 언젠가 변할 거라고 믿었고 또 그의 분노가 어떤 식으로 폭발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떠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결혼 생활은 비극으로 끝이 났습니다. 한때는 서로의 전부였던 두 사람이 이제는 서로를 파괴하는 관계로 변했어요.
이들의 비극은 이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헌터의 학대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엔 사소한 일이었어요. 헌터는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곤 했죠. 트레이시는 그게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헌터의 분노는 점점 더 격해졌고 이제는 단순한 말다툼을 넘어서는 폭력으로 번졌습니다. 헌터는 처음으로 그녀를 밀쳤을 때 그때만 해도 그는 미안하다고 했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했죠. 하지만 그 약속은 금세 깨지고 맙니다. 헌터의 폭력은 점차 심해졌고 트레이시는 점점 더 두려워졌어요. 처음엔 단순히 손목을 잡는 정도였지만 곧이어 그녀를 바닥에 밀치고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트레이시의 친구 로라는 어느 날 트레이시의 얼굴에 멍이 든 걸 발견했어요. 로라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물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 트레이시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내가 그냥 넘어졌어. 운이 없었지 뭐. 하지만 로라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트레이시가 계속해서 부상을 당하는 걸 보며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죠. 얼굴뿐만 아니라 팔과 다리에도 멍이 있었고 그것들은 단순한 사고로 생긴 게 아니었습니다. 결국 로라는 트레이시를 추궁했어요. 솔직하게 말해줘. 이건 그냥 넘어져서 생긴 게 아니잖아. 그제서야 트레이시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헌터가 얼마나 화를 잘 냈는지, 그리고 그의 분노가 어떻게 폭력적으로 변했는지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트레이시는 너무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헌터가 자신을 죽이겠다고 협박했기 때문이었죠. 로라는 트레이시를 도우려고 했지만 상황은 쉽게 바뀌지 않았어요. 트레이시는 헌터가 진심으로 변할 거라고 생각하고 싶었고 또 그를 떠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트레이시는 헌터의 기분이 어떨지 눈치를 보며 살아야 했어요. 그의 작은 행동 하나에도 그녀는 불안해졌고 혹시라도 그를 자극할까봐 늘 조심해야 했죠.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매일같이 그 공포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란 어떤 것일까요? 트레이시는 그저 평범한 삶을 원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헌터의 학대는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망가뜨리고 있었어요. 친구에게조차 설명할 수 없는 멍 자국들, 그것들은 트레이시의 고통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저 운이 나빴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트레이시의 마음속은 훨씬 더 끔찍했던 거죠. 이천십 년 십일월 그날 밤은 트레이시에게 있어 가장 끔찍한 악몽이었습니다. 그날 밤 헌터는 그의 모든 분노와 증오를 트레이시에게 쏟아부었어요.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이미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습니다. 헌터의 눈빛은 차갑고 그의 말투에는 날카로운 독이 서려 있었어요. 트레이시는 그 순간 본능적으로 무엇인가 잘못되었다고 느꼈습니다. 헌터는 트레이시에게 다가가더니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무엇인가 잘못한 것처럼 몰아세웠죠. 트레이시는 침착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날 밤 헌터의 분노는 제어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하고 있었어요. 헌터는 그녀를 침실로 끌고 갔고 트레이시는 저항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다리를 벨트로 묶고 그녀를 바닥에 내던졌어요. 헌터는 트레이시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아무도 너를 원하지 않게 만들어주겠어. 그는 트레이시를 무자비하게 성폭행했습니다. 그 후 트레이시는 정신을 잃고 바닥에 쓰러졌어요. 다음날 아침 트레이시는 겨우 정신을 차렸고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온 몸에는 멍 자국이 가득했고 심한 통증이 느껴졌어요. 그녀는 그날 아침 아무렇지도 않은 척 병원에 갔습니다. 그녀의 몸 상태를 본 의사들은 경악했어요. 그녀의 몸에는 여러 곳에 심각한 상처가 있었고 특히 허리와 다리 쪽에는 깊은 멍과 상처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병원 기록에 의하면 그녀는 머리에 가벼운 뇌진탕 증세가 있었고 갈비뼈에도 골절이 있었어요. 하지만 트레이시는 끝까지 헌터의 이름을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헌터가 했던 협박, 날 신고하면 넌 더 끔찍한 일을 당할 거야 라는 말이 그녀의 입을 막았던 거죠. 트레이시는 그날 이후로도 매일 두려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버렸죠. 트레이시는 헌터에게 끔찍한 일을 당하고도 법적 도움을 요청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헌터의 협박 때문이었습니다. 나를 신고하면 더 끔찍한 일을 당할 거야. 트레이시는 헌터가 정말로 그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딸의 안전까지 위협받을까봐 그녀는 참고 견딜 수밖에 없었죠. 헌터는 법정에 섰지만 끝내 유죄 판결을 받지 않았어요. 증거 부족과 복잡한 법적 절차로 인해 헌터의 죄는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트레이시의 증언만으로는 부족했고 헌터는 끊임없이 자신이 억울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헌터는 그의 영향력과 주변의 지원 덕분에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트레이시는 법정에서 자신의 고통을 모두 털어놓으려 했지만 그 목소리는 제대로 전달되지 못했어요. 그녀의 증언은 거짓된 이야기처럼 비춰졌고 많은 사람들은 헌터의 무죄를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트레이시는 법정에서 정의를 찾지 못했고 헌터는 자유롭게 풀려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트레이시는 깊은 절망감에 사로잡혔어요. 법은 그녀를 보호해주지 않았고 그녀의 고통은 법정에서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헌터는 다시 사회로 돌아갔고 트레이시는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야만 했어요.
이천십이 년 오월 십오일 비니언 크릭 보트 선착장에서 바로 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아침 트레이시는 차를 몰고 가던 중 헌터를 우연히 발견했어요. 그는 선착장에서 일하고 있었고 트레이시는 차를 멈추고 사진을 찍으려고 했죠. 이 사진은 헌터가 여전히 일하고 있다는 증거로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트레이시는 간단히 사진만 찍고 떠나려고 했어요. 모든 일이 그렇게 간단히 끝났다면 좋았겠지만 상황은 순식간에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헌터가 트레이시를 보더니 얼굴에 확연한 적대감을 띠며 손가락 욕을 날렸어요. 그가 걸어오는 모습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트레이시는 그 순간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가 다가오며 뭐라고 소리쳤지만 그 순간 트레이시는 머릿속이 하얘졌고 본능적으로 차에서 내려 총을 집어들었습니다. 두려움이 그녀의 손을 움직이게 했던 거예요. 그 순간 방아쇠가 당겨졌습니다. 헌터는 뒤돌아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트레이시는 몇 발을 연달아 발사했고 헌터는 바닥에 쓰러졌어요. 선착장에 있던 몇몇 목격자들이 놀라서 상황을 지켜보았고 어떤 사람은 즉시 구일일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목격자 중 한 명은 구일일 통화에서 이렇게 말했죠. 여기 사람이 총에 맞았어요. 여자가 차에서 내려 그를 쐈어요. 지금 상황이 너무 끔찍해요. 트레이시는 총을 쏜 후 차 안에서 구일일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제가 제 전 남편을 쐈어요. 그는 저를 공격하려 했어요. 그녀는 자신도 믿기지 않는다는 듯 말했습니다. 그녀가 방아쇠를 당긴 그 순간 모든 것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 버린 것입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헌터는 분명 트레이시를 향해 다가가고 있었고 그의 태도는 매우 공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트레이시가 그를 살해할 정도로 위협적이었는지는 논란이 되었어요. 그날의 총성은 단순한 총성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트레이시가 오랜 공포와 학대 속에서 쌓인 절망을 폭발시킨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법정에서 이 모든 것은 단지 살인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트레이시의 재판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변호 측은 그날의 사건이 정당방위였다고 주장했어요. 트레이시는 오랜 기간 동안 헌터에게 학대를 받았고 그 학대는 그녀에게 심각한 피티에스디를 남겼다고 했죠. 변호 측은 그날의 총성이 그녀의 두려움 속에서 나온 본능적인 행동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트레이시가 자신을 보호하려 했다고 했어요. 하지만 검찰 측은 이 이야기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트레이시가 헌터의 생명보험금을 노리고 사건을 계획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헌터가 먼저 트레이시를 공격하지 않았으며 트레이시가 차에서 먼저 내린 것이 문제였다고 강조했어요.
이 사건은 정당방위가 아니며 끔찍한 살인이라고 몰아갔습니다. 재판 중에는 트레이시의 모든 행동이 의도적이었다는 검찰 측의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트레이시의 변호 측은 헌터의 과거 학대 행위를 증거로 제출하려 했지만 법원에서는 그 증거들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어요. 그동안 트레이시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는지, 얼마나 오랜 시간 두려움 속에서 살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어요. 그 결과 트레이시의 증언은 별다른 무게를 갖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감정에 치우친 사람으로 비춰질 뿐이었죠. 재판 중 한 여성 배심원이 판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레이시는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발언이 재판의 결과를 바꾸지는 못했어요. 헌터의 가족은 법정에서 울부짖으며 트레이시에게 더 엄중한 처벌을 요구했고 결국 판사는 이십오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그 순간 트레이시는 절망에 빠졌어요. 그녀는 울부짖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공평하지 않아요. 나는 그저 살고 싶었을 뿐이에요. 트레이시의 재판은 끝났지만 사건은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바라보는 상반된 시각 때문이었죠. 헌터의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트레이시의 친구들과 지지자들, 그들의 주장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헌터의 가족은 법정에서 크게 울부짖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헌터의 명예를 지켜주세요. 그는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에게는 좋은 아들이었고 사랑스러운 친구였습니다. 그들은 트레이시의 모든 주장을 거짓말로 여기고 있었고 트레이시에게 더 엄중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헌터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죠. 내 아들이 저지르지도 않은 일 때문에 이렇게 죽어야 했나요? 그가 그런 끔찍한 사람이었다면 왜 우리는 알지 못했나요? 반면에 트레이시의 친구들과 지지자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어요. 트레이시는 살기 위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건 정당방위였어요. 그들은 트레이시가 오랜 시간 동안 헌터의 학대에 시달렸고 두려움 속에서 살아왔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트레이시의 절친인 로런은 이렇게 말했어요. 트레이시는 언제나 두려움에 떨며 살았어요. 헌터가 그녀를 어떻게 대했는지 우리가 다 봤습니다. 트레이시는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본능적으로 행동한 거예요. 이들의 주장은 법정 안팎에서 계속 부딪혔습니다. 한쪽은 헌터의 명예와 억울함을 외쳤고 다른 한쪽은 트레이시의 두려움과 고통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건을 둘러싼 양측의 충돌은 너무도 뜨거웠고 사람들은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갈래의 목소리 중 어느 쪽에 더 공감하시나요? 헌터는 정말로 억울한 피해자였을까요? 아니면 트레이시가 오랜 학대에서 벗어나기 위한 절박한 선택을 한 것일까요? 트레이시는 법정을 나가며 마지막으로 외쳤습니다. 누군가는 가정폭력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죠. 자신이 겪은 고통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랬던 겁니다. 재판 이후 트레이시의 지지자들은 트레이시의 해방이라는 모임을 만들었어요. 이들은 트레이시의 억울함과 가정폭력의 실태를 알리기 위해 캠페인을 벌였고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에 공감하며 함께했습니다. 트레이시는 혼자가 아닙니다. 누구도 이런 고통을 겪어선 안 됩니다. 트레이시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마지막으로 저항했습니다. 헌터의 폭력에서 벗어나 자신과 딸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사회는 그녀의 절박함을 이해하지 못했고 트레이시는 오히려 가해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이 사건은 가정폭력의 심각성을 드러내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트레이시의 외침은 가정폭력에 맞서 싸우는 모든 이들을 위한 외침이 되었고 이후 법적 지원과 인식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 피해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죠. 트레이시는 비록 이십오 년형을 받았지만 그녀의 마지막 외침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감옥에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재판이 다시 열리길 기다리고 있어요. 트레이시의 변호사들은 새로운 증거와 함께 재심을 준비 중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결백을 믿고 언젠가 다시 자유를 찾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놓지 않았어요. 많은 지지자들이 그녀를 응원하며 가정폭력 피해자들을 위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레이시 해방 모임은 여전히 활발하게 움직이며 그녀의 이야기를 알리고 있죠. 트레이시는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가해자일까요? 이 질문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더 중요한 사건들을 놓칠지도 몰라요. 바로 구독하고 확인하세요.